코인 투자를 시작하고 싶은데 뭔가 어려운 말이 들린다고요? 알트코인, 전자지갑, 케이와이씨, 블록체인 같이 이게 무슨 말이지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을 위해 기본적으로 아시면 좋은 용어들을 지금 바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암호화폐. 암호화라는 뜻을 가진 crypto와 화폐라는 뜻의 currency의 합성어로 최초의 암호화폐는 이천구 년 일월 삼일에 첫 블록이 생성된 비트코인입니다. 블록체인. 여러 개의 블록을 체인으로 묶었다는 표현인데 각각의 블록에는 암호화폐를 거래했던 기록이 마치 회사의 장부처럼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장부는 수많은 사람들이 동시에 가지고 있기 때문에 위조나 사기를 차단하는 기술입니다. 알트코인. 가장 유명한 비트코인을 제외한 모든 코인을 뜻합니다. 이더리움이나 리플, 솔라나와 같은 코인이 대표적이겠죠? 메이저 코인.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 같이 시가총액이 상위에 있는 코인을 말합니다. 자코인. 메이저 코인과 다르게 대부분의 사람들에게 유명하지 않은 코인을 말합니다. 신생코인이 대표적이겠네요. 매물대. 코인이 특정 가격대 또는 구간에 위치해 있을 때 대량의 거래가 이루어진 것을 뜻합니다. 지지와 저항. 지지는 특정 가격대에서 더 이상 떨어지지 않고 버티는 현상, 반대로 저항은 특정 가격대를 뚫지 못하고 정체되어 있는 모습을 말합니다. 도미넌스. 전체 코인 시장 시가총액 중 비트코인이 차지하고 있는 비중을 뜻합니다. 도미넌스가 상승하면 투자자들이 비트코인에 몰린다는 뜻으로 알트코인의 하락을 예상해 볼 수 있겠습니다. 채굴. 비트코인을 발행하는 행위. 암호화폐는 수학의 함수인데 컴퓨터를 이용해서 채굴자들이 암호를 풀면 그 보상으로 새롭게 생성된 비트코인을 줍니다. 채굴의 난이도는 계속 올라가기 때문에 개인이 채굴을 통해 이익을 보기는 사실상 어렵습니다. 암호화폐 지갑. 입금, 출금, 송금을 하기 전 암호화폐가 머무는 곳입니다. 은행 계좌처럼 암호화폐를 보관한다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코인 거래를 하기 위해서는 계좌번호와 같은 암호화폐 지갑 주소가 필요하고 비밀번호와 같은 프라이빗 키가 필요합니다. 당연히 프라이빗 키는 다른 사람들에게 알려주면 안 되겠죠? 시드. 시드머니라고도 하며 자신이 투자를 위해 가지고 있는 자금을 말합니다. 김프, 역프. 김프는 김치 프리미엄의 줄임말인데 국내 암호화폐 거래소의 시세가 해외 거래소보다 더 비싼 현상을 말한다. 예를 들어 김프가 십 퍼센트 꼈다라고 하면 해외 거래소보다 국내 거래소에서 비트코인을 십 퍼센트 더 비싸게 사야 한다는 말이겠네요. 역프는 역김치 프리미엄의 줄임말로 김프의 반대 현상입니다. 국내 거래소가 해외 거래소보다 더 싸게 비트코인을 거래하고 있다는 말이겠죠? 현물 선물. 현물 거래는 말 그대로 암호화폐를 현재 시세로 거래하는 것을 뜻합니다. 선물 거래는 마진 거래라고도 하는데 현재 시세로 암호화폐를 거래하는 것이 아닌 코인의 가격이 미래에 오를지 내릴지를 정해서 베팅하는 거래입니다. 레버리지. 앞서서 말씀드린 선물 거래를 할 때 수익의 증대를 위해 대출을 받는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내가 실제로 가진 돈은 십만 원이지만 레버리지를 백 배 써서 천만 원을 가지고 거래를 할 수 있다는 개념이죠. 빠르게 큰 수익을 얻을 수 있지만 반대로 그만큼의 손실이 발생할 수도 있기 때문에 주의해야 합니다. 가스비. 이더리움 코인을 거래할 때 그 거래 내역을 채굴자가 장부에 기록을 하게 되는데 이때 수고비로 지불하는 수수료를 뜻합니다. HODL. 코인을 팔지 않고 계속 보유하고 있는 것. 영어로 홀드이지만 고의적으로 스펠링을 틀려서 재미로 hodl이라고 합니다. 소각. 말 그대로 없앤다는 뜻입니다. 비트코인을 포함한 암호화폐는 총 발행량이 정해져 있기 때문에 만약 소각을 한다면 현재 시중에 나와 있는 코인의 개수가 줄어들고 가치가 상승하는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빅매수. 트럼프의 둘째 아들이 에스엔에스로 말해서 화제가 되었는데 자산의 가격이 하락한 후 더 많이 구매하는 것을 뜻합니다. 일명 물타기라고 하죠. 자, 이렇게 이번 영상에서는 코인 투자를 시작하시는 분들을 위해 많이 쓰이는 용어를 설명해드렸습니다. 앞으로도 좋은 영상 많이 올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